추천도서 소개와 우리 지역 서점의 행사 정보를 알려드리는 동네 책방입니다. 진주문고에서 전해온 추천도서 소식입니다. 우리 진주의 대표 시인인 김언희 작가의 시를 젊은 창작자들이 재해석하면서 쓴 책으로 기존의 비평 작업으로는 담을 수 없었던 다양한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미친 사랑의 노래는 희곡, 비평, 사진 작업 등 다양한 방법으로 김언희의 시에서 받은 자극과 감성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정말 좋아하는 주제, 좋아하는 글에 대한 열렬한 반응을 주고받는 모습이라 참 기뻤습니다. 이 젊은 작가들을 통해 다시 한번 김언희 작가의 시를 읽을 수 있었죠. 책의 부록으로 실린 김언희 시인과 양효실 작가의 대담에서는 새침하고 도도하면서도 열정적인 시인의 육성을 바로 들을 수 있는 것도 재미를 줍니다. 카피라이터이자 유쾌한 글쓰기 책을 다수 펴낸 편성준 작가님의 새 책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읽는 기쁨은 편성준 작가가 직접 읽고 진짜 재밌었던, 읽는 즐거움을 줬던 추천책들을 소개하는 책인데요. 51권의 추천책 중엔 베스트셀러나 유명 작가의 작품 외에도 이런 책이 있었어 싶은 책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좋은 책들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심으로 공감하며 읽어낸 책, 나의 경험이 맞물리며 새롭게 읽어낸 책이 좋은 책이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다양한 추천책을 따라 읽으며 책을 읽는 기쁨을, 나만의 좋은 책을 만나는 즐거움을 알려줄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의 사상사 우치다다쓰루 선생은 배움과 독서, 글쓰기에 대한 다양한 글을 써왔는데요. 이번 책 도서관에는 사람이 없는 편이 좋다의 주장은 흥미롭습니다. 책은 읽지 않아도 좋다. 읽지 않은 책이 쌓여있는 책장은 우리의 욕망을 보여주는 공간이다 라며 책과 지식, 지성, 특히 알지 못하는 것, 알 수 없는 것에 대한 경외와 경건을 말하는 부분이 인상적입니다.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 알고 싶은 것, 알 수 있는 것, 끝끝내 알 수 없는 부분이 있는 게 책이 아닐까요? 읽지 않을 책을 사모으는 것도 독서의 한 가지 방법이라는 것을 알게 해준 책입니다. 지금까지 동네 책방 추천도서 소식이었습니다.